안녕하세요. 자극적인 인문학입니다. 인사 영상 이후에 저희 자극적인 인문학의 실질적인 이제 첫 출발이 이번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clears throat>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인 프로이트의 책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를 우리에게 익숙하고 흥미있는 개그 코너들, 개그 콘서트나 코미디빅리그에 나왔던 개그 코너들과 함께 읽어보는 방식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같이 이제 시도해 볼까 하는데요. 자, 프로이트는 이제 정신분석학의 이제 창시자죠. 굉장히 어려운 이론입니다. 정신분석. 저도 뭐 공부를 하고 있지만 아직 잘 모르고. 근데 이제 이 책은 프로이트 정신분석학의 이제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농담과 한번 결합해보는 그런 시도입니다. 꿈의 해석은 무의식을 꿈과 결합해 본 거고, 또 뭐 다른 그 비슷한 시기에 나왔던 일상생활의 정신병리학, 이 책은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뭐 말실수, 착오, 망각 이런 것들을 무의식의 메커니즘으로 적용해 보는 건데, 소재만 다를 뿐이지 이 책 세 권들은 모두 프로이트가 초기에 무의식 이론을 체계화하면서 쓴 책들입니다. 그래서 소재만 다르고 시도했던 내용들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는 제목 그대로 농담을 활용해서 당시 프로이트가 살았던 독일에서 유행했던 농담을 사용해서, 이 농담을 연구해 보니까 꿈의 해석에서 연구했던 것처럼 농담에도 무의식의 메커니즘이 그대로 적용되더라 하는 걸 발견하고 쓴 책입니다. 꿈의 해석은 무의식의 메커니즘을 밝힌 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인데, 꿈의 해석을 보면 압축과 전위라는 무의식의 메커니즘이 등장합니다. 압축은 뭐 말 그대로 뭔가 여러 가지를 합치는 것, 하나로 합치는 것이고, 전위는 뭔가를 바꾸고 대체하고 이동하고 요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무의식이 뭔가를 압축하고 뭔가를 바꾸는 게 무의식의 핵심적인 메커니즘이라는 것을 꿈의 해석에서 이미 프로이트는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일종의 뭐 보충적인 시도라고 할까요? 꿈의 해석 이후에 자기가 농담을 한번 또 연구를 해보니까 농담에서도 그런 압축과 전이라는 무의식의 메커니즘이 똑같이 나타나더라 라는 것을 이제 발견하고 이제 쓴 책입니다. 그래서 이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 또 꿈의 해석, 일상생활의 정신병리학, 요것은 소재만 다를 뿐 같은 시도를 하는 프로이트 초기 이론의 이제 3부작입니다. 그런 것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이 책을 읽어보시면 훨씬 더 재미있게 읽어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책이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가 뭐 꿈의 해석처럼 어렵지는 않은데, 그 책에서 등장하는 농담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독일에서 사용했던 농담이라는 개념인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농담하고는 좀 다릅니다. 프로이트는 농담, 코미디, 유머 이런 걸 다 구분하는데, 그것은 뭐 다음 기회에 제가 뭐 책 소개를 더 할 수 있을 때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은 이 책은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 이 책은 꿈의 해석을 읽기가 좀 어렵다면 요거는 이제 농담이라는 흥미있는 소재를 다루기도 하고, 제가 요 책을 더 재미있게 읽어볼 수 있게 우리에게 익숙한 뭐 개그 콘서트나 코미디 빅리그에 등장하는 개그 코너들을 활용해서 읽는 방식을 이렇게 제안하는 것이니까요. 그렇게 해서 요 책을 좀 읽고 싶은 동기가 좀 부여됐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일부에 해당하는 농담의 분석만 다룰 건데요. 2부와 3부는 거의 뭐 꿈의 해석에 필적할 정도로 난해한 영상이 전개되는 부분입니다. 뭐 그래서 제가 건드리기 좀 어렵기도 하고, 일부의 농담의 그 기술 사례들을 분석한 것을 보시면 프로이트의 문제의식이 어느 정도는 개념이 잡히실 거예요. 그런 이제 개념과 동기부여가 되시면 차츰 2부와 3부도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1부만 제가 언급을 하겠습니다. 자, 1부는 앞서 말씀드린 그 무의식의 메커니즘인 압축과 전위가 농담 기술로 적용되는 사례들을 다양하게 제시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압축에 관한 사례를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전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로이트가 처음 드는 그 압축 기술의 사례는 독일의 유명한 시인 하이네의 수필에 등장하는 농담인데요. 두 가지 말이 압축돼서 합성어가 만들어지는 기술입니다. 자, 이 책에 나온 사례를 보시면, 자, 독일어 발음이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영어식으로 읽어볼게요. Familiar, 친숙한이라는 단어와 millionaire, 백만장자라는 단어가 압축이 돼서 familinair라는 합성어를 만드는 압축 농담 기술입니다. 자, 이 농담의 의미를 한번 분석해 보면, 자, familiar, 친밀하다. 친밀하긴 하지만 millionaire, 백만장자 부자들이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약간 미묘하게 좀 티나게 재수없게 친밀하다, 요런 뜻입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좀 억지스러운 합성어인데 프로이트가 살았던 당시 독일 사람들한테는 요런 게 이제 농담으로 다가왔나 봅니다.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요런 압축 합성어 기술이 바로 프로이트가 압축 계열의 기술이라고 부르는 가장 기본적인 형식입니다. 자, 눈치가 빠른 분들은 바로 떠오르는 사례들이 있죠. 자, 바로 아재 개그입니다. 이런 방식들이 아재 개그, 또 뭐 말장난개그, 그리고 또 우리가 요즘 젊은 세대가 자주 애용하는 인싸 용어에서 등장하는 합성어들. 자, 대표적인 거 몇 개만 좀 추려보겠습니다. 자, 꼰대가르송이라는 말이 있죠. 자, 꼰대와 꼼데가르송이라는 일본의 유명 브랜드를 압축해서 꼰대가르송이라는 합성어를 만들죠. 뭐 그 의미는 다들 아시겠지만, 꼰대가르송이라는 말의 의미는 그렇게 나이도 많지 않은 한 30대에서 40대 정도, 그 꼼데가르송이라는 유명 브랜드에 동일시할 수 있는 세대의 그 젊은 세대들인데 나이답지 않게 꼰대짓을 한다. 그런 의미로 그 압축을 해서 합성어의 의미를 만드는 그런 <clears throat> 사례고요. 또 하나 사례를 들어보면 나일리지. 자, 나이와 마일리지의 압축 합성어죠. 그래서 나이가 마치 뭐 대단한 유세인 양 마일리지처럼 나이로 우대받기만을 바라는 꼰대를 뜻하는, 뭐 젊은 세대의 시각에서 만드는 합성어겠죠. 이렇게 나이와 마일리지를 합성해서 나이로만 우대받으려고 꼰대짓을 하는 그런 꼰대 세대들을 뜻하는 합성어입니다. 자, 굉장히 재치 있는 합성어죠. 뭐 프로이트가 만약 살아계셔서 이런 합성어 사례를 봤다면 굉장히 인정했을 만한 농담 기술 사례입니다.
자, 패밀리네어. 프로이트가 예를 들었던 이제 패밀리네어보다는 이렇게 우리에게 더 익숙한 사례들을 보니까 이 프로이트가 말하는 압축 농담 기술, 합성어 기술이 어떤 건지 더 이해가 잘 가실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합성어를 만드는 기술에서 중요한 것은 압축되는, 합성되는 말들이 서로 발음이 좀 비슷해야 됩니다. 그리고 압축되는 그 부분이 자음이나 모음 같은 것이 연결 부위가 좀 매끄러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농담 기술로서의 수준이 좀 떨어지는 것으로 프로이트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합성어를 만드는 압축 기술에서 제가 무릎을 탁 칠 정도로 재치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합성어 사례가 바로 보스라치입니다. 보스라치. 물론 이 말은 여성을 굉장히 비하하는 음담 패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면 안 되는 사례인데, 다만 프로이트가 말하는 그 합성어 농담 기술의 사례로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스라치라는 말은 여성의 생식기를 뜻하는 그 단어와 벼슬아치를 합성해서 여성을 돈만 밝히고 여성들이 이제 자신의 성을 권력이나 상품으로 내세운다는 그런 식으로 여성을 비하하고 폄훼하는 의도를 보이는 합성어입니다. 물론 일상생활에서 쓰면 안 되겠죠. 다만 프로이트가 말한 합성어 기술 중에서는 굉장히 탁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합성어를 만드는 압축 농담 기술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프로이트는 이런 그 압축 계열의 살짝 다른 사례를 또 계속 분석을 합니다. 프로이트가 변형 기술이라고 말한 그 압축 계열의 기술인데, 자, 프로이트가 책에서 제시하는 사례들을 한번 보죠. 자, 대략 무슨 뜻인지는 이해는 가지만 저같이 독일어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뭐 임팩트하게 다가오지는 않는 사례들입니다. 이런 사례들이. 다만 이렇게 뭐 계속 읽다 보면 아, 프로이트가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개념은 대략 이해가 갑니다. 자, 요런 압축 기술도 아재 개그에서 자주 등장을 하죠. 압축 계열의 기술은 대부분 아재개그 말장난으로 우리식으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자, 요런 기술들, 변형 기술들, 뭔가를 조금 변형해서 농담을 만드는 기술들을 개그 콘서트의 사례로 한번 좀 비교를 해볼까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유튜브에 크크TV라고 옛날 개그 콘서트 레전드 코너들을 모아놓은 채널인데 제가 굉장히 즐겨보고 있고요. 제가 다루는 그런 컨셉에서 공부용으로 굉장히 좋은 사례가 되는 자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요 유튜브 크크TV 채널 자주 들어가 주시면 좋겠어요. 자, 크크TV에서 문화살롱이라는 코너입니다. 거의 2005년 정도 했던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신고은 씨하고 정경미 씨가 출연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신고은 씨가 했던 스타일의 개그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요즘 이제 신고은 씨가 활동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개그맨입니다. 일단 신고은 씨의 개그를 한번 잠깐 보시죠.
오늘은 영화 오제 맙소사의 음악을 담당하신 옛말이 생각나네요. 금강산도 식후땡이다. 역시 연기는 혹독한 스파게티식 훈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옛말이라뇨. 제 진상입니다. 그 수험생 시절 OMR 카드에 부킹하던 때가 생각나요.
네.
옛말이 생각나네요.
네.
하나 먹다 둘리대도 모른다.
깜짝이야.
아이쿠, 불어 수준도 아주 헤비급이세요.
자, 기존의 말이나 뭐 관용구 같은 표현 일부를 살짝살짝 변형해서 웃음을 주는 기술인데, 요것도 이제 신고은 씨라는 캐릭터와 연기력이 뛰어나서 큰 웃음을 주는 개그가 됐지만, 요것도 어정쩡한 방식으로 하거나 좀 연기력이 부족한 개그맨들이 하면 굉장히 썰렁해집니다. 자, 요렇게 이제 신고은 씨 개그처럼 살짝살짝 변형하는 기술을 아까 그 책에서 사례로 봤던 것으로 보면 그 변형 기술이라고 하죠. 합성어를 만드는 기술과 함께 압축 기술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자, 압축 계열의 하위 기술들 중에서 한번 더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로이트가 동일한 소재의 다양한 사용이라는 명칭으로 불렀던 기술인데, 요 기술도 책에 등장하는 이런 사례들만 보면 무슨 뜻인지는 뭐 대략 이해는 가지만 그닥 그렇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독일어의 특징을 모르는 사람한테는.
그나마 좀 이해될 만한 사례를 좀 몇 개 보면, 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안티고네가 나오죠. 오이디푸스의 딸이었나요? 자, 프로이트와 오이디푸스 신화는 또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또 기회 되면 설명을 드리고, 자, 안티고네라는 그 말의 철자를 각각 분해를 해서 발음은 똑같지만 다른 의미를 이렇게 전달하고 있죠. 안틱오니, 고대라고요? 전혀요. 아니에요. 뭐 이런 다른 의미. 안티고네는 사람 이름이지만 안틱이 아니다 라는 그런 의미를 전달하고 있고, 또 오난이라는 말. 자, 오난이라는 말은 독일어로 자위를 뜻하는 말입니다. 저는 청소년 시절에 오난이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사용했는데 저는 일본어인 줄 알았어요. 일본어의 자위에 해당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독일어였네요. 자, 오나니도 요걸 분해해서 자위행위가 아니고 전혀 다른 의미로, 부정하는 의미로 쓰는 요런 농담 기술들, 발음이 똑같지만 전혀 다른 의미를 전달하는 요런 기술, 농담 기술들입니다. 또 하나 사례를 보면, 자, 루소, 프랑스의 철학자, 스위스의 철학자였나요? 하여튼 뭐 프랑스에서도 활동했습니다. 자, 루소라는 프랑스식 사람 이름과 발음이 똑같은 말, 붉은 머리에 바보 같다라는 프랑스 말의 발음이 루소인가 봐요. 루소. 그래서 발음이 같은 것을 이용하는 이런 기술들. 여기 이제 프로이트가 동일한 소재의 다양한 사용이라고 부른 기술들인데, 자, 요것도 우리에게 친숙한 사례를 한번 볼게요. 자, 크크TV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는 개그맨 안상태 씨가 했던 내 이름은 안상순이라는 코너인데, 프로이트가 책에서 들었던 사례를 굉장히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개그들을 보여주십니다. 자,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바로 이수일입니다.
이수일이 아니라 이주일이야 지금.
저하고 현빈이하고 미국 LA 유학 시절에 참 많이 고통.
LA 유학?
예.
LA? 이 Brown Eyed Soul이라고 했잖아.
부러운 아이들 in 서울입니다. 네, 노래 준비됐죠? 붉은 소금 있으니까 데킬라 한잔 하자고요. 예?
나 속 부대낄라야 진짜.
그러지
자, 요런 기술들도 말장난 개그, 뭐 아재 개그인데 안상태 씨가 워낙 연기력이 뛰어나시니까 재미있게 봤지만 어정쩡하게 사용하면 이것도 굉장히 썰렁해집니다. 굉장히 위험한 기술이에요. 프로이트가 제시했던 압축 기술 중에서 자칫하면 웃음 주기 힘든 그런 위험한 기술입니다.
자, 아까 신고은 씨 개그 코너에서 봤었던 말의 일부를 변형하는 기술, 그리고 안상태 씨 개그 코너에서 봤었던 동일한 소재의 다양한 사용 기술, 요거는 하위 분류로는 다른 기술이지만 서로 겹치는 게 많고 차이도 별로 없습니다. 프로이트도 이제 그 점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런 기술들은 크게 보아서 모두 압축 계열의 기술이라고 프로이트가 얘기를 합니다. 자, 큰 줄기에서 이제 압축 기술이고, 그래서 분류도 그렇게 하죠. 압축 기술의 하위 기술들이라고. 자, 세 번째 기술, 뭐 이중적인 의미의 기술, 요것도 뭐 책에 다양한 사례가 나오는데 크게 봐서는 다 압축 기술에 해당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농담과 무의식의 관계 일부에 등장하는 그 농담을 만드는 기술 중에서 압축 계열의 기술을 살펴봤습니다. 바로 이제 무의식의 메커니즘인 압축과 전위 중에서 압축에 해당하는 기술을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압축이 아닌 전위에 해당하는 농담 기술들을 만나볼 텐데, 압축 계열의 기술보다는 훨씬 더 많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재밌기도 하고요. 썰렁한 농담 기술이 아니에요. 전위는 상당히 지적인 기술입니다. 전위에 해당하는 농담 기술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